1년에 저기 라면 몇 개나 먹어요?
한 번에 두세 개씩 먹으니까 6개에서 9개를 먹는 거네요. 네.
근데 누가 또 끓여주는 라면이 또 맛있잖아요.
전공의한테 라면 하나 끓여와라.
아닙니다.
레시피 좀 공개해 주세요.
전자레인지에 1분 30초에서 2분만 돌리면은
뭐 봉지 라면을 조금 더 좋아하는 전자레인지에 2분 돌려서 저어주고 2분 돌려서 해주면요, 간이 다 맞아가지고요.
그대로 전자레인지에 30초를 더 돌립니다. 핵심은 결국 라면은 물이 없어야 맛있어요.
물이에요, 맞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씩씩TV 내가 알려줄게 코너의 신경과 장민우.
간호사 이지선.
신경외과 박정현입니다.
저희가 오늘 박 교수님, 신경외과 박 교수님을 모신 이유가 소문에 의하면 식당에서도 얼굴도 안 보이고 피부를 상접해 갈 정도로 맨날 라면만 먹고 일한다. 1년에 저기 라면 몇 개나 먹어요?
한 번에 두세 개씩 먹으니까 그렇게 해도 하루에 먹으면은 6개에서 9개를 먹는 거네요.
네.
네.
이지선 선생님 어떠세요?
저는 워낙에 면을 좋아해서 그런지 저도 라면은 좀 많이 먹는 것 같아요.
직접 끓여 드세요?
끓여 먹기도 하고 누가 또 끓여주는 라면이 또 맛있잖아요. 똑같은 라면인데 그 맛이 안 나오더라고요.
제일 맛있는 라면은 남이 끓여주는 라면이기 때문에
전공의한테 라면 하나 끓여와라 그래요?
아닙니다.
라면을 그렇게 많이 드시면 그만큼 이제 바빠서 라면을 좀 많이 드시는 것도 있을까요?
다들 제가 바쁜 사람이라고 오해를 하는 것 같은데 별로 안 바쁩니다. 라면을 좋아해서 라면을 먹는 거고요. 대략 한 7시 정도부터 해서 그날 하루 수술을 하실 분들 사진을 미리 보거나 수술 스케줄을 조절하고 회진을 돌고, 환자가 많으면은 다음날 새벽이 될 수도 있고 환자가 안 오면은 빨리 끝나겠네요.
자, 박 교수님은 신경외과 교수님이잖아요. 신경외과란 대체 무슨 일을 하는 곳인가요?
신경외과는 신경을 담당하는 뇌, 척수, 중추신경계에 해당하는 그런 여러 신경들에 대한 이상을 수술을 하는 과를 신경외과라고 합니다.
네. 저희는 이제 신경내과라고 할 수 있잖아요. 저희 같은 신경과 의사가 환자를 보고 수술이 필요하다 그러면 박 교수님한테 보내드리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좀 쉬우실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런 파트를 특히나 교수님이 정한 이유라도 있어요?
신경외과는 제 생각에는 뭐 다른 과들처럼 소위 인기과가 된 적도 없지만 또 사람이 없는 과인지도 않고 항상 이 매니아층이 하고 싶어서 지원을 하는 과가 신경외과인 것 같고, 제가 그 매니아 중에 한 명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신경외과 레지던트를 지원했을 때의 마음은 뭐였어요?
겉멋에 들어서 그랬던 예과 1학년 때 응급실에 갔는데 어떤 멋진 키 큰 남자 3명이 가운을 휘날리면서 응급실에 뛰어들어와서 환자들을 치료하다가 뛰쳐나가더라고요.
겉멋에. 네.
그래서 멋있어 보여가지고 저도 그 이후로 가운을 한 번도 잠근 적이 없습니다.
병원에서 가운 단추를 전혀 잠그지 않고 다닐 수 있는 과가 신경외과밖에 없었어요. 다른 과는 다 단추를 잠그게 했었어요. 신경외과는 그걸 계속 벗었다 입었다 벗었다 입었다 해야 되니까
우리 병원에서 직원들이 하이브리드룸 하면은 박정현 교수님, 박정현 교수님 하면 하이브리드룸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하거든요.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뇌혈관 질환 같은 경우에는 개두술, 머리뼈를 열고 수술을 하는 방법이 가장 주된 방법이었는데 최근에 한 20년 정도 전부터 intervention이라는 시술을 통해서 하는 방법이 새로 고안이 됐고요. 영상의학과 안에 있는 혈관조영실이라는 곳에서 하다가 요즘에는 최근 트렌드가 바뀌어서 쉽게 말하면 영상의학과에 있던 혈관조영실을 수술방 안으로 갖다 놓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여러 개의 시술과 수술을 한 장소에서 할 수 있기 때문에 하이브리드다. 그렇죠. 우리 의료인들 또 의사 간호사들 하면은 바빠서 밥 잘 못 먹고 일한다 이렇게 아마 많이들 생각할 텐데요. 교수님은 어떠세요? 밥 잘 먹고 다니세요?
밥 못 먹고 다니죠? 외래에서 라면 끓여 먹는 거.
신경외과 외래에 가면요, 라면이 그 뒤에 냉장고 뒤에 산더미 같이 쌓여 있어요. 이지 선생님도 엄청 바쁘시잖아요.
저희도 그러니까 응급이 워낙에 많은 상황이라서 라면을 먹으려고 물을 부어놨는데 갑자기 뭐 코드 블루가 떠가지고 못 먹은 라면 뭐 버린 경우도 있고, 교수님은 또 그런 경우 있으실까요? 너무 이렇게 바빠서.
7시쯤 와서 회진 돌고 외래 보고 뭐 조금 하다 보면은 점심 먹을 시간인데 대부분 또 그때쯤에 응급 환자가 잘 와요. 그래서 그냥 거기 밑에 편의점 가가지고 소세지하고 구운 달걀 좀 사서 먹고 그러는데, 아니 보니까 내가 우리 병원에서 라면을 제일 많이 먹는 줄 알았더니 <laughs> 박 교수님이 더 많이 드시네. 즐겨 드시는 라면 레시피 좀 공개해 주세요.
저 같은 경우는 봉지라면보다는 컵라면을 선호하기 때문에 갈색깔 그 유리 조리, 네, 거기에다가 따뜻한 물을 붓고 전자레인지에 1분 30초에서 2분만 돌리면은 정말 맛있는 라면이 됩니다.
아, 네. 네. 유리로 된 볼 있죠. 네네네. 네. 이지 선생님 어떻게 드세요?
뭐 봉지라면을 조금 더 좋아하는 건데요. 그러니까 냄비보다는 전자레인지에 2분 돌려서 저어주고 2분 돌려서 해주면요, 되게 이게 국물이랑 간이 다 맞아가지고요. 교수님은 어떻게 비법 있으세요? 장면?
저는 참깨라면 좋아해요. 거기다가 아주 물을 조금만 부어요. 그렇게 해서 익힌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그 고추기름을 넣게 되는데 그대로 전자레인지에 30초를 더 돌립니다. 중간에. 핵심은 결국 라면은 물이 없어야 맛있어요.
물이야, 맞아요. 그럼 여기서 우리 교수님들 가장 best one, 어떤 라면 저는 나는 최고다.
일상 중에 고르라고 하면 왕뚜껑입니다.
네. 아, 저는 매일 아침 즐겨 먹는 사리곰탕면.
김치 왕뚜껑.
오늘 저기 참깨 맛이 없어서. 선생님은 어떤 거 드세요?
저는 이 신규 시절에 가장 많이 먹었던 게 육개장이어가지고요.
육개장은 부셔 먹어야 맛있어요.
맞아요.
우와, 다 비슷하네.
이거 생라면, 네, 이거 생라면으로 먹.
네, 이거는 부셔 먹어야죠.
오늘 이거 교수님 다 가져가세요. 이거 잘 안 드셔보셨던 것도 있는 것 같은데 이거 다 가져가셔가지고요.
먹을 때 연락드릴게요.
네. 자, 오늘 씩씩TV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저희 다음번에 또 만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